안녕하세요. 다육앤꽃그림입니다. 항상 제 채널을 찾아주셔서 감사드립니다. 오늘은 양평 대성 다육에도 예쁜 아이들, 새로 입고된 아이들 소개를 해드리고요. 가격은 예전에 비해서 엄청나게 많이 착해졌죠. 군생으로 되어져 있는 아이들도 가격은 어마어마하게 착해진 아이들도 많이 있습니다. 새로 입고된 아이들 소개를 해드리고요. 택배는 3만원 이상 택배 가능하고요. 5만원 이상은 무료 택배로 보내드립니다. 이번 주에도 20% 할인을 해드리기 때문에 가격은 엄청 착한 가격으로 보내드립니다. 작은 아이들 먼저 소개를 해드릴게요. 제스타가 가격 5,000원 합니다. 조금 더 붙여줘야 되겠지만 요거는 색감이 너무너무 예쁘죠. 그래서 다육이 있으면 제스타도 꼭 있습니다. 그러다 보니까는 채널에서도 보니까는 제스타를 또 그 색감, 묵은둥이 색감을 좋아해서 많이들 키우시더라고요. 저도 뭐 한 3개 정도 또 키우고 있지만은 요 제스타가 무거우면 무거워질수록 예쁜 아이들이죠. 벤바디스가 9cm 풀분에서 이렇게 소복한 아이들 예쁘죠? 많이 굳혀지고 통통해졌어요. 두수도 많이 있어요. 10,000원 하니까 여기에서 할인 받으시면 8,000원 너무 괜찮죠? 8,000원에 이렇게 소복한 아이들 통분이나 소분에 이렇게 소복하게 분갈이 해놓으면 예쁠 것 같아요. 8,000원에 소개를 해드리고요. 라피네도 들어져 있는데요. 라피네가 이렇게 또 소복하게 굳혀진 아이들이 들어져 있네요. 요거는 오두로 너무 예쁜 오두가 수형이 예쁘죠? 많이 굳혀지면서 요게 통통해졌고요. 보랏빛으로 물들면 훨씬 예쁘겠죠. 수형 참 예쁘네요. 오두인데 20,000원 합니다. 그러면 할인 받으시면 16,000원에 구입 가능하시고요. 이렇게 수형이 조금 다르게도 되어져 있어요. 오두, 이것도 오두입니다. 라핀에 많이 굳혀져서 너무너무 예쁘죠. 이렇게 예쁜 수형을 가지고 있는 아이들이 20,000원 하니까 16,000원에 구입 가능하시고요. 실루엣이 이렇게 예쁜 아이들이 들어져 있어요. 끝라인 쪽으로도 많이 물이 들어져 있는데요. 아우 예쁘죠? 예뻐요. 이렇게 이제 더 통통해지고 안쪽에서 굳혀져서 통통하게 나오면서 속살이 뽀얗게 올라오면 너무너무 예쁘거든요. 이거 분갈이 해놓으면, 분갈이 해서 굳혀놓으면 훨씬 예쁠 것 같아요. 25,000원에 들어져 있습니다. 25,000원에 여기 한번 보세요. 25,000원에 들어져 있고요. 요거 육두로 되어져 있어요. 아유 예쁘네요. 끝라인 쪽으로 물들어서 너무너무 예쁩니다. 25,000원에 실루엣 군생을 소개를 해드리고요.
핑클루비가 정말 묵어져서 또 예쁜 아이들 소개를 해드렸는데요. 핑클루비 요게 2만원 합니다. 요게 12cm? 요게 풀분에 들어져 있는데요. 아유, 요거 아이들 보세요. 두수 많죠? 이렇게 많아요. 요 아이들 묵둥이에요. 묵어진 아이들은 다 판매가 되고 새로 들어오면서 묵어진 아이들이 들어와져 있어요. 목대 목질화가 되어져 있습니다. 층수 많지요? 통통하게 굳혀져 있지요. 두수도 많아요. 그래서 이런 아이들 2만원 하니까 여기서 할인 받으시면 구입 가능하십니다. 여기 전체적으로 보세요. 두수도 많고요. 수형도 다 예쁘게 굳혀져 있네요. 요거는 어큐라가 한 포트가 남아져 있네요. 3두로 되어져 있어요. 3두. 통통하게 많이 굳혀진 아이예요. 목대가 있나요? 이렇게 굳혀진 아이 어큐라. 한 포트가 10,000원 합니다. 10,000원에서 할인 받으시면 훨씬 가격은 착할 것 같고요. 환타지아 골드 이 아이 소개를 해드렸는데요. 이 아이도 뿌리는 다 내렸을 것 같아요. 여름에 뭐 뿌리는 거의 활동을 많이 안 하니까 많이는 안 내려오더라고요. 이것도 활착을 하면 여기 자구들이 많이 풍성해질 것 같고요. 50,000원 하니까 할인 받으시면 40,000원 하고요. 이 아이는 뭐 소개를 해드렸죠. 아이스핑키 이렇게 큰 아이들 대품으로 되어져 있어서 남아져 있는데요. 두수가 이렇게 많은 아이가 있고요. 얼굴이 큰 아이가 있어요. 이렇게 두 포트 있거든요. 요게 하나에 40,000원 합니다. 23cm 정도 나오겠죠? 40,000원에서 할인 받으시면 32,000원 하고요. 요 아이들도 이렇게 이제 끝라인 쪽으로 빨갛게 물이 들어오고 있어요. 레드 크라우스 철화인데요. 이렇게 작은 아이들, 레드 크라우스는 뭐 기본적으로 철화를 워낙에 많이 소개를 해드립니다. 그래서 철화하고 생화하고 같이 있기 때문에 너무 괜찮은 것 같아요. 요 아이들 한 번씩 키워보세요. 빨갛게 물들면 너무너무 예쁘죠. 요게 지금 5,000원 합니다. 그래서 4,000원에 구입 가능하시고요. 요요도 외두로 되어져 있어요. 핑크색으로 물드는 아이들이고요. 가격은 4,000원. 그래서 할인 받으시면 3,200원에 소개를 해드리고요. 아모르 파티가 가격은 10,000원 합니다. 요 아이들 묵둥이에요. 목대는 목질화가 되어져 있고요. 적신군생일까요? 자구가 이렇게 나와져 있습니다. 색감도 물들었고요. 가격은 10,000원 하니까 여기에서 할인 받으시면 8,000원에 구입 가능하시고요. 아비오가 있는데요. 아비오도 지금 이제 약간은 이제 물이 들어오겠죠. 그래서 약간은 탈색된 듯 색감이 조금 변화가 있어요. 솜털도 있고요. 노란 꽃도 펴도 예쁘더라고요. 요 아이가 지금 사두로 기본 풀분에서 사두로 되어져 있는데 10,000원 합니다. 10,000원에서 할인 받으시면 8,000원에 구입 가능하시고요. 아비오도 요런 아이들 정말 빨갛게 물들더라고요. 이렇게 상상이 안 가실 수도 있는데요. 빨갛게 물이 듭니다. 8,000원에 구입 가능하시고요. 페리도트 이 아이들 소개를 해드려야죠. 이 아이들은 이제 적신군생으로 해서 3두 4두로 만들어져 있는데요. 요거 5,000원 합니다. 그래서 4,000원에 구입 가능하시니까 한 두 포트 정도 합식을 해서 조금 풍성하게 키워보시면, 굳혀보면 예쁠 것 같고요. 후레뉴도 가격은 6,000원 합니다. 2두로 되어져 있는데요. 이렇게 세 포트 남아져 있는데 후레뉴가 제가 보니까 조금 빨리 물이 올라오더라고요. 저도 키핑장에서 물이 빨리 올라오던데 여기도 살짝 올라왔죠. 6,000원 하니까 여기서 할인 받으시면 4,800원에 구입 가능하시고요. 크리미도 이렇게 예쁜 아이들이 있어요. 6,000원 합니다. 크리미도 통통해졌고요. 여기도 이제 물이 올라오고 있죠. 뽀얀 백분의 핑크색으로 물들면 예뻐요. 요런 크리미 같은 경우에는 수련하고 이렇게 물드니까 거의 비슷한 것 같더라고요. 다 분질을 해서 2두로 이제 나눠주려고 합니다. 6,000원 하니까 4,800원에 구입 가능하시고요. 비안트 가격은 10,000원에 있습니다. 요게 5두로 되어져 있어요. 끝라인 쪽으로 물들면 훨씬 예쁘겠죠? 10,000원 하니까 여기서 8,000원에 구입 가능하시고요. 뱀파이어는 <laughs> 몇 번 소개를 해드렸는데요. 있습니다. 아유, 얼굴도 크고요. 입장도 통통하고요. 지금은 살짝 물고파 하지만은 예쁩니다. 핑크색으로 물들었을 때 너무너무 예쁜 아이들이에요. 10,000원 하니까 8,000원에 구입 가능하시고요. 요게 이제 10cm가 살짝 넘는 것 같고요. 벤바디스가 이렇게 풍성한 아이들은 20,000원 합니다. 20,000원에서 할인 받으시면 16,000원에 구입 가능하시고요. 이렇게 작은 아이 10,000원에도 소개를 해드렸는데 요거는 이렇게 풍성한 두수를 가지고 있네요. 문가디니스 가격은 정말 가격 착하게 들어져 있는데요. 한 포트 남아져 있어요. 두수도 이렇게 많아요. 그래서 적신군생인지 그거는 정확히는 모르겠어요. 확인을 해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10,000원에 소개를 해드립니다. 예쁘죠? 문가디니스 끝라인 쪽으로 물들면 너무너무 예쁜 아이들이고요. 나나후쿠미니 가격은 12,000원에 소개를 해드립니다. 요것도 뭐 12cm, 13cm 정도 풀분에 들어져 있어요. 두수도 많고요. 많이 굳혀져서 동글동글 해지고 있어요. 전체적으로 보셔요. 거의 다 굳혀지고 있는 아이들이고요. 이거는 이제 조금 덜 굳혀져 있지만 거의 다 굳혀져서 이렇게 핑크색으로 올라오고 있어요. 12,000원 하니까 여기서 할인 받으시면 9,600원이면 나나후쿠미니 이렇게 큼지막한 아이들 가격 착하게 구입을 하실 수가 있겠죠. 롤리폴리가 가격은 40,000원에 있습니다. 아유, 이거 예쁜 것 좀 보세요. 너무 예쁘죠? 아유, 맑은 톤으로 묵어진 아이라 맑은 톤으로 바뀌면서 끝라인으로 이렇게 색감이 예쁘게 물이 들어오고 있어요. 이렇게 두 포트가 있는데 수형은 이제 살짝 다르게 되어져 있어요. 요 아이가 두수가 훨씬 많죠.
아유, 예뻐라. <laughs> 빨간 톤으로 바뀌면서 이렇게 색감이 예뻐지고 있어요. 몸값은 살짝 있습니다. 이렇게 묵둥이들이 큰 아이들이 롤리폴리가 이제 빨간 포트 사이즈는 착한데 이런 아이들은 몸값이 있더라고요. 4만원 하니까 여기에서 할인 받으시면 32,000원에 구입 가능하시고요. 볼라레라는 아이가 들어와져 있어요. 12,000원 합니다. 볼라레 12,000원에 3두로 되어져 있는데요. 이것도 뭐 더 진한 색감으로 물이 들고 붉은 톤이 올라오면 예쁠 것 같아요. 많이 굳혀져 있어요. 잎장도 통통하게 굳혀진 아이 12,000원 하니까 여기에서 할인 받으시면 9,600원이면 너무 가격 착하죠. 이렇게 두 포트가 있어요. 거의 비슷한 것 같아요. 3두로 되어져 있고요. 수형은 거의 비슷하게 되어져 있네요. 안젤리나 금인데요. 요 아이들도 뿌리는 다 내린 것 같아요. 지금은 이제 여름이라 물을 많이 주지 않았기 때문에 하엽이 조금 많이 젖어 있는 상태이거든요. 아, 요거 끝라인 쪽으로 물 들어오는 거 보세요. 핑크색으로 이렇게 또 들어오고 있어요. 안젤리나 금 4만원에 있어요. 두 포트가 있어요. 얼굴도 작으면서 두수가 많이 있는 아이들이거든요. 32,000원에 구입 가능하시고요. 경성 백금도 뭐 하엽은 물론 보입니다. 여름이라 물을 안 주면서 요 아이들을 뿌리 내릴 수 있게 하기 때문에 물을 주면 요 아이들이 가는 경우가 많아요. 이렇게 잠을 활동을 많이 안 하기 때문에 물을 또 소비량이 없잖아요. 그래서 이렇게 쪼글쪼글 하면은 저도 옛날에 그렇게 했거든요. 쪼글쪼글 하니까 물이 고파서 그러나 물 반응이 없네, 물을 더 <laughs> 줘야 되나, 이렇게 하다가 훅 떠나보내는 경우도 있었어요. 경성백금 5만원 하니까 여기서 할인 받으시면 4만원에 구입 가능하시거든요. 이렇게 자구가 나오고 있으니까 이게 더 풍성해질 것 같고요. 바이솔도 같이 소개를 해드릴게요. 바이솔 페루라는 아이가 아우, 이게 상큼한 것 좀 보세요. 연두색으로 너무너무 상큼합니다. 이런 모습이 있어요. 조금 큰 모주에서 자구들은 이렇게 나오고 있어요. 3,000원 하니까 여기서 할인 받으시면 2,400원 합니다. 아유, 시원하네요. 연두색이. 잉글랜드 칼카리움이라는 아이가 있어요. 이 아이도 뭐 꾸준하게 바이솔 있으면 꾸준하게 소개를 해드렸거든요. 3,000원 합니다. 이게 빨간 포트 사이즈에서 이렇게 풍성한 아이들. 아유, 가을에 이제 물들면 너무너무 예쁘겠죠. 포토 레드 와인이 또 이렇게 큰 아이들이 들어와져 있어요. 빨간 포트에서 한번 전체적으로 보세요. 두수가 엄청 많거든요. 그래서 이 아이들이 빨갛게 물들면 너무너무 예쁘겠죠. 안쪽에 살짝 빨간 톤이 올라오고 있는데요. 포토 레드 와인 같은 경우에는 바이솔에서 워낙에 예쁜 색감으로 물이 들기 때문에 뭐 전체적으로 이제 광고가 되려면은 이거 포토 레드 와인이 빨갛게 물들는 아이들, 포토 주인공으로 <laughs> 많이 나오죠. 그래서 레드 포도 레드 와인 3,000원에 소개해드리니까 2,400원이니까 한 번씩 키워보셔요. 정말 빨갛게 예쁘게 물이 듭니다. 요런 아이들은 이제 외부에서 뭐 키핑장에서 또 베란다에서는 제가 보니까 뭐 물이 그렇게 많이 들지 않고, 요거는 이제 이렇게 작은 아이들은 걸이대를 사용 안 하시면 그 난간에 또 밖에다 내놓으면은 훨씬 빨갛게 물이 들 것 같고요. 퍼시픽 레드라는 아이가 있는데요. 3,000원 합니다. 퍼시픽 레드. 레드가 들어갔으니까 빨갛게 물이 들겠죠. 아이고, 잎장도 시원시원하게 예쁘게 생겼어요. 빨간 포트에서 이렇게 소복한 아이가 3,000원 합니다. 다이크도 가격은 3,000원에 있어요. 다이크 3,000원에 있네요. 요거는 이제 다이크 같은 경우에는 더 진한 색감으로 물이 들겠죠. 여름에도 이 아이가 색감이 많이 빠지지는 않더라고요. 그래서 이거 3,000원에 두수가 많은 아이들 소개를 해드리고요. 마호가니도 3,000원에 들어져 있어요. 마호가니는 얼굴이 크게 되어져 있네요. 마호가니 색감 진하게 물들면 예쁘겠죠. 이런 모습이랍니다. 얼굴이 크게 이제 바이솔 같은 경우에는 합식을 많이 하잖아요. 이렇게 큰 데다 놓고 합식을 많이 하는데, 일단은 바이솔은 배수층을 확실하게 해줘야 되겠더라고요. 배수층, 배수가 잘 돼야 되더라고요. 마호가니 이게 이제 큰 아이 놓고 또 자구들이 많이 나오는 아이들 옆에다 심어주고 그러면 참 예쁘더라고요. 마호가니도 가격은 3,000원에 소개를 해드리고요. 솔방울 바이솔이 들어져 있어요. 아유, 이것도 연두연두 해가지고 눈이 시원합니다. 너무 예쁘죠? 이것도 큰 모지에서 빙 둘러서 자구들은 이렇게 나와주고 있고요. 와송도 있어요. 와송도 가격은 3,000원, 빨간 포트 사이즈에 들어져 있고요. 와송도 뭐 색감은 이렇게 조금 물이 들은 것 같아요. 진한 색감으로 물이 들어져 있네요. 와송 3,000원에 소개를 해드립니다. 립토스도 9cm 풀분에서 모등으로 되어져 있는 아이들이 있거든요. 할인 받으시면 8,000원에 구입 가능하시고요. 요렇게 탈피를 해서 또 이득으로 되어진 아이들도 있어요. 코너도 보세요. 아유, 이렇게 잔잔한 얼굴에서 예쁜 꽃이 폈습니다. 요즘 보니까 코너들이 꽃이 많이 폈더라고요. 네, 잔잔한 아이들도 있고요. 습지야 20,000원에 소개를 해드립니다. 요게 자구가 하나가 나와진 아이서 눈사람이 된 아이들도 있고, 이렇게 똑같이 있어도 자구가 빨리 나오는 아이들이 있고 덜 나오는 아이들도 있는 것 같아요. 요거는 얼굴이 엄청나게 크네요. 동그랗게 크게 되어져 있어요. 20,000원 하니까 여기서 할인 받으시면 16,000원 합니다. 가격 착하지요? 백조도 가격은 40,000원에 요 한 포트 남아져 있어요. 아, 백조가 인기가 많았었어요. 두 번 들어와져 있는 아이들 이렇게 할인 받으시면 32,000원에 구입 가능하시고요.
요거는 뭐 백조하고 조금 비슷하게 이렇게 하얀 솜털이 나져 있는데 희춘성이라고 합니다. 10,000원 하니까 여기서 할인 받으시면 8,000원에 이렇게 너무너무 귀엽죠. 콩분에 키워서 한 번씩 키워보시면 예쁠 것 같고요. 자태양도 워낙에 많이 알려져서 요 아이들이 있습니다. 이건 이제 자구를 떼어서 뿌리를 내려서 이렇게 되겠죠. 6,000원 합니다. 6,000원. 자구 꽃이 워낙에 예쁘고 여기 위에가 자주색으로 되어져서 너무너무 예쁘죠. 여기 한번 보세요. 여기 이제 큰 묵둥이들이 있어요. 이렇게 이제 키높이가 올라가면서 요게 이제 새로 또 성장을 하면서는 이렇게 진한 색감으로 자주색으로 올라오고 꽃은 이렇게 피고 지고 한 것 같아요. 여기 자구가 또 생기나요? 요게 꽃대 올라오려고 이렇게 하얗게 되어져 있을까요? 묵둥이도 있고요. 요게 정말 대단합니다. 남봉옥, 남봉옥. 이렇게 길이가 이렇게 큰 아이들도 있는 것 같아요. 남봉옥. 워낙에 묵어지면 이 아이들이 키높이가 살짝살짝 크더라고요. 이렇게 묵어진 아이라 키높이가 살짝 클 것 같아요. 슈퍼튜브도 이렇게 높이가 이렇게 있어요. 키높이도 크지만은 이 아이들이 몸통도 같이 굳게 올라가는 아이들이고요. 핑크펄도 소개를 해드렸는데요. 핑크펄이 있습니다. 6,000원 합니다. 요거는 핑크펄 같은 경우에는 높이가 이렇게 층수가 조금 높게 올라가는 것 같아요. 전체적으로 한번 보셔요. 물이 조금 덜 들어오는 아이들도 있고 물이 먼저 들어오는 아이들도 있어요. 6,000원에 소개를 해드립니다. 외도로 되어져 있는 아이들 6,000원 하니까 여기서 할인 받으시면 4,800원에 또 이렇게 예쁜 아이들도 한 번씩 키워보시고요. 제이드 스페셜, 제이드 스타 스페셜이 나왔던 아이들인데요. 아이고, 이거 보세요. 아이고, 여기 자, 이제 하엽은 정리를 하면 되겠지만 이렇게 예쁘게 또 성장을 했습니다. 한엽처럼 입장도 넓은데요. 제 거는 입장이 좀 좁은데 여긴 지금 색감이 이제 살짝 올라오고 있어요. 조금 진한 색감으로 올라오는데 요거는 30,000원 합니다. 그래서 할인 받으시면 24,000원에 구입 가능하시고요. 소간지도 있어요. 소간지도 뭐 예전에 들어왔던 아이들이죠. 소간지도 30,000원에 예전에 들었던 가격으로 있습니다. 24,000원에 구입 가능하시고요. 도감 마리아도 가격 10,000원에 소개를 해드립니다. 도감 마리아는 뭐 묵어질수록 멋진 아이죠. 이런 모습으로 있어요. 10,000원 하니까 8,000원에 구입 가능하십니다. 나자아가도 이렇게 12,000원에 한 포트가 남아져 있어요. 5두로 되어져 있어요. 여기서 할인 받으시면 9,600원이면 나자아가도 괜찮죠. 한 포트 남아져 있네요. 블랙킹 가격은 15,000원에 있습니다. 살짝 물고파 하지만은 이렇게 진한 색감으로 물들면 예쁘죠. 많이 굳혀져서 층수도 많아요. 이렇게 4두로 되어져 있는 아이들 15,000원 하니까 여기서 할인 받으시면 12,000원에 구입 가능하십니다.
마디바가 이게 3두로 되어져 있어요. 많이 굳혀지면서 프릴도 생겼죠. 이게 3두가 18,000원 합니다. 여기서 할인 받으시면 훨씬 가격은 착할 것 같아요. 3두가 있고요. 2두가 있는데 이렇게 3두 요거 18,000원 할인 받으시면 착하겠죠. 아시그린도 요게 군생으로 되어져 있는 아이들도 있어요. 3두도 있고요. 외두도 있는데 외두 3두가 가격이 10,000원 합니다. 너무 괜찮죠? 3두 10,000원에서 할인 받으시면은 요게 8,000원 합니다. 그래서 3두 괜찮은 것 같아요. 외두보다는 3두가 있으니까 3두가 이렇게 3포트 4포트 있습니다. 10,000원 하니까 3두가 8,000원이면 너무 괜찮은 것 같아요. 요것도 분갈이 해서 더 굳혀보면 예쁠 것 같아요. 이거는 입장이 크지만 요거 아이들 다 떼글떼글하게 굳혀져 있어요. 뽀얀 100분에 핑크색만 올라오면 예쁠 것 같아요. 3두가 가격 착하죠. 8,000원에 구입 가능하시고요. 실크베일도 가격은 10,000원에 소개를 해드리는데요. 실크베일도 요거 색감이 많이 올라왔죠. 예쁘죠? 요 아이들도 이렇게 색감이 끝라인 쪽으로 많이 올라오고 있어요. 10,000원 하니까 요게 할인 받으시면 4,000원에 구입, 아니 8,000원에 구입 가능하시고요. 다크오팔도 가격은 10,000원에 있습니다. 이거 할인 받으시면 8,000원에 구입 가능하시죠. 다크오팔도 뭐 꾸준하게 이게 이제 색감이 조금 더 진해지겠죠. 이렇게 겨울 돌아올수록 색감이 더 진해지고 동글동글하게 더 굳혀집니다. 핑크 샴페인도 가격은 5,000원에 있습니다. 핑크 샴페인 기본 풀분에 들어져 있는데 5,000원 합니다. 독일 샴페인도 이 아이들 5,000원 합니다. 외두로 되어져 있는 아이들 5,000원. 기본 풀분에 이게 이제 좀 작은 포트에 들어져 있는데 성장을 하면서 얼굴은 이렇게 커진 아이들이고요. 일본 서프라이즈 8,000원에 소개를 해드립니다. 지금 색감은 아직 안 올라왔네요. 여름에 색감이 살짝 빠져서 아직 안 올라왔는데 정말 이뻐요. 뽀얀 백분에 핑크색으로 있으면 너무 예쁜데 요거 일본 서프라이즈 가격 8,000원에 소개를 해드립니다. 외두로 되어져 있고요. 팬덤 골드인데요. 팬텀 골드도 6,000원에 소개를 해드립니다. 코랄 퍼프도 살짝 물이 올라오기 시작하네요. 4두 5두로 되어져 있는데 8,000원 합니다. 요것도 뭐 진한 색감으로 물들면 거의 앨리스 비슷하게 물이 들죠. 그래서 참 예쁜 아이들인데 8,000원 합니다. 그래서 할인 받으시면 6,400원에 구입 가능하시고요. 샴페인도 요 아이들 많이 붙여진 아이들이죠. 맑은 톤으로 바뀌려고 하고 있습니다. 이게 6,000원 하니까 여기서 할인 받으시면 4,800원 하거든요. 많이 붙여지면서 각도 있고 통통하게 그래도 붙여져 있네요. 이런 아이들 할인 받으시면 4,800원에 구입 가능하십니다. 이렇게 해서 오늘은 양평 대성 다육에서 새로 입고된 아이들 바위솔창 또 소개를 해드렸네요. 지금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